2021학년도 수능 완성 실전 모의고사 5회 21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문이 다소 좀 깁니다. 자, 이 글은 우리 인간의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너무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그 숙명적으로 체념하듯이 받아들이고자 하는 인간의 그 어떤 자세, 태도나 이런 것들을 다뤄주고 있는 그런 글이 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Ideas about uncertainty 하면은 불확실성에 대한 생각은 are governed by 지배되는 거죠. 무엇에 의해서? 이러한 방식에 의해서. 어떤 방식이냐면 자, 사회가 perceive 인지하다죠. relationship이야. 관계입니다. between A and B. 그러니까 현재와 미래 사이의 관계를 사회가 인식하는 그러한 방식에 의해서 불확실성에 대한 생각이 지배를 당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미래와 현재의 관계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그 불확실성에 대한 생각이 많아질 수 있고 적어질 수도 있다. 그것에 의해서 좌지우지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As today 오늘날에서처럼 when the future is regarded as 뭐뭐로 간주되다. 미래가 dangerous territory면 territory는 영토죠. 그러니까 위험한 영역으로서 간주되어질 때 여기까지가 부사절이죠. Uncertainty 불확실성이 is framed 틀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In negative light, in a light면 어떠한 점에서 이런 얘기니까 어떤 관점에서 in a negative light면 자, 부정적인 관점에서 불확실성에 형성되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틀이 짜지는 거야. 만들어지게 된다. In such a setting 이러한 환경에서는 이런 얘기죠. 자, 변화 그 자체가 그죠? 재귀대명사 강조용법인데 변화 그 자체가 is perceived as 뭐뭐로서 인식되어지게 된다. threatening 하나의 위협적인 것으로서 인식되어지게 된다. Is perceived as 뭐뭐로서 인식되어지다 이런 얘기죠. Undercurrent, undercurrent는 보통 우리가 이제 압류라고 하는 것인데 단어적으로는 그러니까 어두운 기류를 얘기하는 겁니다. Potent 하면 강력한 뜻이고 apprehension 하면 불안감을 뜻하죠. Apprehension 불안감. Toward the change 여기가 일단 주어죠. 그러니까 변화에 대한 불안감의 강력한 그런 어두운 기류가 자, 이건 삽입 문장으로 whether technological 기술적이든 사회적이든 정치적이든 간에 이러한 변화에 대한 불안감의 그런 강력한 어두운 기류가 permeate 스며드는 거죠. 또 어디에 스며드냐면 day to day affairs 하면 우리의 일상적인 일에 스며드는 거야. 자, contemporary 오늘날의 현대 세계의 일상적인 생활 일에 스며들고 있다. 다시 말하면 변화에 대한 불안감의 기류가 일상적인 생활에 스며들고 있다라는 것은 결국 우리의 일상생활에 좀 지장이 될 정도로 앞으로 미래에 대한 어떤 불안감에 대한 그런 연속이 계속되고 있다는 얘기죠. Uncertainty 하면 이러한 불안감은 at times 하면 가로를 묶어주세요. 때때로 이런 얘기죠. At all times 하면 항상 이런 뜻이고 참고로 적어놔도 좋습니다. At all times 하면 항상. At times는 때때로야. Was regarded as 뭐뭐로 간주되다. 이러한 불안감은 하나의 기회로 간주되었다. 때때로 이런 얘기죠. 자, 지금 그 다음에 다음 문장을 보면은 it now tend to be cast in negative light. 여기까지 다 끊어봐 주세요. 그러면은 여기 that부터 light까지를 하나의 명사절을 이끄는 that에 의해서 주어가 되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it는 불안감이죠. 이러한 불안감이 tend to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be cast는 드리우다, 던지다 이런 뜻이니까 부정적인 관점에서 이러한 불안감이 드리워지는 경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런 얘기야. that절이 명사절로 뭐뭐하는 것은 이렇게 주어가 되고 있죠. 이것은 is symptomatic, symptomatic of 하면은 뭐뭐의 징후가 있는 이런 얘기니까 증상이 있는 이런 얘기입니다. A mood of fatalism, fatalism 숙명론 정도로 이해하면 되겠죠. 자, 운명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체념하는 듯한 그런 숙명론이야. 그런 숙명론의 분위기의 어떤 증상을 보이게 된다. 무엇에 대한? The challenge, 어려움에 대한. 어떤 어려움이냐면 faced by가 challenge를 꾸며주는 거죠. 우리 사회가 직면하고 사회에서 직면되는 이런 얘기니까 which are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우리 사회에서 직면하고 있는 어려움에 대한 난제에 대한 숙명론적인 그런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야. 그러한 증상이 나타나고 있다. 징후가 보이고 있다는 얘기죠. Is symptomatic of 이거 좀 알아놓고 다시 한번 해보겠어요. 불확실성 그 자체는 때때로 하나의 기회로서 간주되기도 하다. 그렇지만 이러한 불확실성이 부정적인 관점에서 드리워지는, 보여지는 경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런 얘기야. 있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까지가 주어죠. that부터 light까지 주어입니다. 그것은, 그러한 것은 결국 무엇을 보여주고 있냐면 자, 우리 사회가 직면해 있는 그러한 어려움에 대한 우리의 숙명론적인 어떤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숙명론적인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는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this fatalistic attitude 하면 이러한 숙명론적인 태도는 is summed up. Sum up은 원래 요약하다니까 요약될 수 있다. 무엇에 의해서? 자, often repeated catchphrase, catchphrase 다 알죠? 문구야, 표. 종종 반복되는 그런 문구에 의해서 요약될 수 있다. 그 문구가 바로 뭐냐면 여기 나와 있죠? 땡땡 해서 the question is, 자, 우리가 미래를 바라볼 때 그 문제는 바로 뭐냐면 if not, 그러한 미래의 불확실성이 과연 나타날 것이냐, 미래의 커다란 변화가 나타날 것인지 아닌지 if죠. 그것이 아니라 but이야. 언제 나타날 것이냐. 다시 말하면 나타날 것이냐 말 것이냐. 그래서 if는 whether절의 개념이니까 그것이 아니라 그 언제 나타날 것이냐. 그러니까 나타나는 건 틀림없지만 언제 나타나냐. 이러한 숙명론적인 그러한 내용을 뒷받침해주고 있는 그러한 문구가 되겠습니다. Warnings of a catastrophic climate event. Warnings가 여기서는 주어입니다. 자, warnings가 주어고, 자, of에 걸리는 명사구가 catastrophic climate event 하나하고, 그 다음에 deadly flu epidemic, 그 다음에 mass casualty terrorism, 여기까지가 주어인데, of가 이렇게 세 개의 명사구를 받고 있는 구조가 되겠죠. or로 연결해서 마지막에 여기서 문장이 끝난다는 걸 알려주고 있는 거야. 자, 그러면 동사는 conclude가 되겠죠. With this defeatist refrain. Refrain은 반복되는 후렴이나 어구를 가리키는 거니까 이렇게 패배주의적인 그런 반복되는 말로서 끝이 난다 그런 얘기예요. 다시 한번 해보면 warnings, 경고들이죠. 어떤 경고야? Catastrophic 하면 아주 대재앙적인 그런 기후변화와 deadly 치명적인 flu epidemic 하면 epidemic은 유행성 질병이니까 여기선 그 유행성 독감을 가리키겠죠. 오늘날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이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전 세계적인 그러한 유행병을 가리키고 그다음에 엔데믹이라고도 있습니다. 엔데믹 이거는 풍토병을 가리킵니다. 풍토병. Pandemic, endemic, epidemic 같이 알아놓으세요. Epidemic은 유행성 질병이니까 유행성 독감과 그 다음에 대량 살상을 가져오는 그런 테러 행위, casualty는 사상자라는 개념입니다. 보통 이것이 이제 casualties 이렇게 복수로 뜻하면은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나올 때는 사상자 수란 뜻입니다. 사상자 수. 이걸 우리가 casualties라고 하고 casualty는 사상자라는 개념이니까 자, 끔찍한 기후변화와 치명적인 유행성 독감이나 대량 살상 테러 행위에 대한 경고가 자, 이러한 반복적인 그러한 체념적인, 그죠? 그런 숙명론적인 그러한 패배주의적인 그러한 반복되는 어구로서 끝이 나게 된다 그런 얘기야. 그리고 그것은 이런 얘기죠. 그것은 implicitly 암시적으로 또는 때때로는 explicitly 명시적으로 분명히 드러나게 call into question이죠. 자, 그러면 call into question 하면 call의 목적어가 call into의 목적어 into question 하면 목적어를 의문시하다니까 목적어는 바로 여기 있는 거죠. human capacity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또 이러한 능력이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보면 그것은 그리고 앞에 내용을 봤죠. 그것은 암묵적으로, 암시적으로 또는 때때로는 분명하게 명시적으로 문제를 의문시 삼고 있다. 무엇을? 인간의 인류의 능력을 humanity's capacity 인류의 능력을 어떠한 능력이냐면 더 파괴적인 그러한 결과 위협에 대한 어떤 위협이야? 인류가 직면하고 있는 그런 위협이 되겠죠? 인류가 직면하고 있는 그런 위협에 대한 아주 파괴적인 결과를 우리가 영향을 피할 수 있는 인간의 그러한 능력에 의문을 품게 되는 것이다. 그런 얘기야.
결국 체념주의적이고 패배주의적인 그러한 숙명론적인 상황으로 이런 걸 받아들이게 되다 보니까 때때로 그건 암묵적으로, 암시적으로 또는 분명하게 겉으로 명시적으로 이러한 인류가 과연 능력이 있는지에 대한 의문을 품게 되는 거예요. 어떤 능력이죠? 결국 이러한 인류가 직면하고 있는 위협에 대한 끔찍한 파괴적인 결과를 피할 수 있는 인류의 능력에 의문을 품게 되는 거죠. 자, in this way, 이러한 식으로 해서 the danger of future 하면 미래에 대한 위험은 acquire 얻게 된다. immediate 즉각적이고 intimate 하면 친밀한 어떤 속성을, 특질을 얻게 된다. 그런 얘기야. 자주 발생하고 이제 익숙해지는 거죠. They demand. 자, 이러한 위험은, 여기서 they는 dangers를 받는 겁니다. 이러한 위험은 요구한다. 우리가 뭐 should가 빠져 있는 구조죠. Ring the alarm bell. 경고의 울림을, 알람을 우리가 울려야 될 것을 요구하고 있다. 한편으로 뭐뭐 하면서 implying that 이하를 암시하면서 아, there is little 하면 자, 거의 없다 그러니 어떤 거냐면 that절이 little을 꾸며주는 거예요. 그래서 little은 명사, 대명사로 쓰인 구조가 명사로 쓰인 구조가 되는데 자, to avoid, avoid는 피하다죠. danger, 어떤 위험이냐면 that lie ahead. 이것도 danger가 선행사로 있는 거죠. 자, lie ahead 하면 놓여 있는 거야, 앞에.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 that can be done, 행하여질 수 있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은 하나도 없다라는 걸 암시하면서, 나타내면서 계속 경고의 그러한 알람 벨소리를, 경고 벨을 울릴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내용적으로는 뭐 이렇게 많이 어렵진 않지만 문장이 다소 좀 길고 또 좀 그 여러 가지 좋은 표현들도 나와 있고 문법적으로 복잡한 구조도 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공부하는 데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따라서 여기서는 if not 이라고 하는 것은 만약에 이러한 변화가 언제 발생할 것인지 아닌지 그런 것이 아니라 발생할 것은 틀림없는데 언제 발생하느냐, 결국 그 체념적으로 그러한 인류의 불확실한 미래에 대해서 숙명론적으로 이렇게 받아들이고 있는 인간의 그런 태도를 말해주고 있는 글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